에스겔 8장 하겠습니다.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에스겔 8장입니다. 1159페이지, 1160페이지에 걸쳐 있네요. 에스겔 8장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수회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슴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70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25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에스겔 8장 오늘 본문 제목은 성전에 우상이 있다입니다. 성전에 우상이 있다. 새벽마다 열심히 나오시는 분들 새로운 찬송가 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언제 또 불러보겠어요. 이 새 찬송가가 많이 들어왔는데 취지는 한국 분들이 지은 찬송가를 좀 많이 넣자라는 취지고, 또 좀 최근에 지은 노래들을 좀 편입하자. 왜냐하면 바로 오늘 불렀던 443장 앞에 있는 442장 저 장미꽃 위에 있을 참 좋은 찬송가인데 1912년에 지은 노래예요. 물론 고전이긴 한데 110년 전에 부르던, 그것도 미국 사람들이 부르던 찬송가를 지금도 우리가 똑같이 부르고 있으니까 좀 그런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 찬송가 지난번에 편입할 때 우리 한국 분들 지은 거하고 아까 불렀던 노래는 2002년도 작곡이거든요. 물론 작사가는 황금찬 시인이라고 제가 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황금찬 시인, 돌아가셨지만은 어릴 때 정말 가난한 집이었는데 부흥사 목사님이 오셨는데 부모님이 목사님 우리 집에서 꼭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먹을 것도 없는데 밥을 차려가지고 부흥사 목사님 대접을 하는데 부흥사 목사님이 그걸 잡숫다가 목이 메어가지고, 왜냐하면 애가 저쪽 구석에서 웅크러 앉아가지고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어요. 자기는 밥을 안 줬어요. 목사님만 대접을 한 거예요. 그래 축복을 하고 넌 뭐가 되고 싶으냐 그래서 아, 저는 글 쓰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 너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그게 황금찬 시인이거든요. 그러한 이제 배경이 있는 곡들을 많이 넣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와서 기회 닿는 대로 새 찬송가를 불렀는데 여러분 또 언제 부를지 기약이 없습니다. 잘 불러주는 분이 없기 때문에 기억하시고, 그래도 한 번씩 이거 한번 불러볼까 하면 요새 인터넷 잘 돼 있으니까 들어가서 443장 이렇게 치면 다 나오니까 따라서 불러보시고 좋은 찬송이 많습니다. 제가 주로 우리 교회에서 지금 했던 거는 새 찬송가 중에도 그래도 입에 좀 잘 맞고 따라 부를 만한 곡들만 했어요. 그 뒤에도 많이 있는데 제가 안 한 거는 좀 따라 부르기가 좀 어려운 노래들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에스겔 8장을 하겠습니다. 새벽에 나올 때 보니까 이제 해가 조금 하지를 중심으로 점점 해가 짧아져요. 지난번에 한참 밝을 때 나올 때 환했는데 조금 이제 어두워진 거 보니까 또 참 계절은 정확하게 잘 갑니다. 자, 오늘 본문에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조닷새라고 했습니다. 이거 한번 언젠가 말씀드렸는데 못 오신 분이 있으니까 에스겔서의 핵심은 몇 년째 몇 월 며칠 날 받은 말씀인가, 이거를 잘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 첫 번째로 계시를 받은 게 1장이었는데 그건 5년째, 사로잡혀 온 지 5년째 4월 5일이에요. 오늘 8장을 보니까 6년째 6월 5일이잖아요. 그래서 14개월이 흐른 거예요. 딱 14달이 흘렀습니다. 1년하고도 2개월이 더 지났죠. 에스겔서는 이러한 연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1장에 한번 나오고 8장에 한번 나오고 20장에 한번 나옵니다. 그래서 5년째, 6년째, 7년째, 8년째 건너뛰고 9년째, 10년째, 11년째, 12년째까지 있고, 그 다음에 훌쩍 건너뛰어서 나중에 25년째 40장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5, 6, 7, 9, 10, 11, 12, 25년째 이렇게 돼 있고, 좀 띄엄띄엄 돼 있습니다. 1장, 8장, 20장, 24장, 29장, 26장, 30장, 31장, 33장, 40장. 네, 중간중간에 있으니까 그게 기준입니다. 에스겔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간에 순서가 좀 바뀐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했다가 뒤에 나오고 이런 부분도 좀 있는데 그것도 잘 헤아려 보시면 재밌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에스겔이 제사장이 되려고 했던 제사장 가문의 에스겔이 뜻밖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서 생각지도 않았던 선지자로 사명을 받고 처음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지 1년하고도 2개월이 지났습니다. 자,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내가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이번에 보니까 예전에는 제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구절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망을 발견합니다. 나머지 장로들하고 어디 있냐면 나중에 보면 우상 숭배하는 데 다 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나머지 장로들이 그러니까 뭐 당연히 백성들은 다 따라서 할 밖에요. 나머지 장로들은 전부 성전에서 마치 우상 숭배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예를 올리고 있는데, 그러나 이 선지자의 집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장로들이 있었네요. 전에는 제가 이걸 중요하게 못 봤거든요. 아, 그렇구나. 선지자의 집에서 함께 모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구나. 그리고 그곳에 여호와의 권능이 임한 겁니다. 지금 이 에스겔 요때가 592년인데 정확하게 620년 후에 예루살렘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명의 성도들에게 임했던 역사하고 똑같습니다. 그때도 다 도망가버리고 다 떠나버리고 120명만 남아있죠. 그런데 그때도 불같은 형상, 오늘 본문에 보면 불같은 형상이 보이고 2절에 있죠. 불같은 형상이 보이고 주의 영이 나를 한 모습을 잡고 들어올리잖아요. 주의 영은 바람이거든요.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을 때 나타났던 현상도 불같은 형상이고 바람이 불었잖아요. 똑같습니다. 선지자의 집에 그래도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장로들, 그 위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고, 성령의 역사 일어났습니다. 그때 갑자기 에스겔은 들어올려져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라고 했으니 어쩌면 몸은 그대로 있고 영혼만 날아갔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같이 있던 사람들은 에스겔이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다고 생각하고 자리를 피해 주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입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일종의 유체이탈이라고 볼 수도 있다고 했지만, 그러나 이것을 너무 사모하거나 너무 집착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은혜를 주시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진짜 감사한 걸로 여기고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그러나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말고 자랑하지 말고, 보너스니까. 또 안 주신다고 너무 서운해하지도 말고. 이들에게는 환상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별로 환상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극적인 환상을 체험할 만큼 믿음이 모자랍니까? 기적의 증거가 부족한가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다 알고 있고 다 듣고 다 배운 바가 됐는데, 우리에게는 환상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우리에게는 그렇게 기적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드문 거예요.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데도 기도하다가 특별한 이런 체험을 하면 그건 진짜 감사한 일이에요. 정말 고마운 일이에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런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을 생각해서 더 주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시면 됩니다. 에스겔이 성전 남쪽 문을 통해 들어가서 제일 먼저 본 장면은 질투의 우상이 떡하니 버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질투의 우상이 뭘까? 하나님으로 하여금 질투를 유발하는 그런 뜻입니다. 아세라상이라고 보는 견해가 유력하지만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 질투의 우상이 실제로 무슨 우상인가 별 의미 없어요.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도 있지만은 4절에 있잖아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바벨론 빈 들판에서 에스겔은 그곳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걸 봤어요. 그걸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해 줬을 거예요. 충격이었을 거예요. 왜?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성전에만 하나님 영광이 임한다고 생각했어요. 성전을 떠나면 하나님 영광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바벨론 이역만리 낯선 땅에도 이방 땅 빈들에도 하나님 영광이 충만하다는 걸 보게 하신 거죠. 그리고 당연히 예루살렘 성전으로 데리고 가셨는데 예루살렘 성전에도 하나님 영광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데, 하나님 영광이 충만한데 어째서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만 가득해야 할 성전에 우상이 있어요? 왜 질투 우상이 이렇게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6절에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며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이거 참 큰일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소를 떠나시다니요.
안 그러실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상을 다 부숴버리시고 우상을 다 몰아내버리시고 하실 수도 있는데 내가 떠나겠다고 말씀합니다. 이들이 성전에도 이렇게 우상을 갖다 들여놓고 집착을 하는데 내가 여기 더 있으면 뭐하겠나, 성소를 떠나게 하느니라 말씀이에요. 하나만 가지고 그러시진 않아요. 또 있습니다. 담을 헐 구멍이 하나 있어가지고 구멍으로 보라 그러시길래 구멍으로 봤더니 담을 헐라 그러니까 담을 허니까 문이 하나 더 나와요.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이번에는 곤충과 짐승과 각종 이스라엘이 섬기는 우상을 온통 밀실벽에다가 그려놓고 장로라고 하는 사람들이 전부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곳에서 향로를 들고 마치 그 우상에 섬기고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저도 보다가 깜짝 놀란 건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있다. 아, 진짜 너무 충격적이에요. 왜 그러냐면 예레미야서를 잘 읽어보시면은 예레미야 시대하고 에스겔 시대하고 똑같습니다. 에스겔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 멸망을 소식을 듣지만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예루살렘 멸망을 직접 눈으로 본 사람이고, 그 예레미야가 아무리 부르짖고 얘기를 해도 아무도 예레미야 편을 안 들어줘요. 제사장, 선지자를 자처하는 사람들, 장로들, 고위관직자들, 백성들까지도 전부 예레미야 손가락질하고 예레미야 죽여야 된다고 얘기하고 말하지 못하도록 하고. 그런데 그 예레미야 편을 들어준 사람이 몇 명 있습니다. 비서관 역할을 하던 바룩이라는 사람하고, 그건 뭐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레갑의 자손들 있고, 그 다음에 공직자들, 관료들 중에 이 사반이라고 하는 사람과 사반의 아들들이 예레미야 편에 섰습니다. 유일무이한 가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반의 아들 아히감, 그다리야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진짜 귀한 사람들이에요. 예레미야서 읽어보면 눈물 날 정도로 고마운 사람들이에요. 내 이야기도 아닌데 쭉 읽다 보면 전부 예레미야를 박해하거든요. 그런데 이 사반 가문만 예레미야 편을 들어줘요. 보호해줘요. 그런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는 어째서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편에 섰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더 있습니다. 또 14절 북문에 이르리니 거기 여인들이 앉아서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점입 가경이란 말 이런 때 쓰는 거죠. 아까 곤충과 막 각종 그 우상은 출애굽의 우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출애굽 우상 10가지 재앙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파괴하셨죠. 그게 바로 이, 파리, 소 뭐 이런 것들입니다.
왜 그런 걸 숭상했어요? 자, 소는 소 형상을 믿으면 집에 우유가 잘 나온대, 가축 농사가 잘 된대, 이런 거예요 전부. 뭐를 믿으면 뭐가 좋고 뭐를 믿으면 뭐가 좋고, 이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똑같거든요. 우리도 조상신을 섬기고 부엌신 섬기고 장독대신 따로 있고 포도주신 따로 있고 성주신 따로 있고 다 따로 있잖아요. 그런 우상이었어요. 이번에는 담무스. 담무스는 일종의 그 바알하고 비슷한, 바벨론이 섬기던 바알 우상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풍요, 번성, 재생을 가리키는 신이에요. 바벨론의 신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성전에다가 바벨론 신을 떡하니 앉혀놓고 여인들이 애곡하면서 그걸 섬길 수가 있습니까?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인자야, 넌 더 가증한 일을 보리라. 16절에 보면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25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동쪽을 향하여 보고 있다. 태양이 뜨는 곳을 향하여 보고 있다. 동쪽을 향하여 오른쪽 성전문이 있거든요. 그게 하나님이 드나드시는 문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계신 성전은 등을 지고 태양을 향해서 숭배하고 있는 건데, 그 태양 옆에서 25명이 누구냐? 내가 진짜 믿고 싶지 않지만은 보통 주석가들이 24 반차를 섬기는 제사장하고 대제사장을 합쳐서 25명을, 무슨 얘기예요? 제사장들이 태양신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성전에서. 이게 네 개죠 지금. 질투의 우상, 각종 곤충과 각종 우상의 형상들을 새긴 담무스, 바벨론신, 태양신, 성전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좀 실감이 나지를 않죠. 어떻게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될 수 있나. 그런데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경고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그때 말을 들었어야죠. 이사야서 2장, 딱 이사야서 시작하자마자 2장 5절로 9절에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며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얘기했어요. 이 땅에는 금은 보화가 가득하고 하나님 베풀으신 은혜가 충만한데, 그런데 그들 손으로 지은 우상도 가득하니 이들을 용서하지 마소서라고 얘기해요.
그때 이 말씀을 들었어야죠. 보십시오. 이제 성전에서조차 우상이 가득하니 뭐라고 변명하겠습니까? 장로들도 제사장들도 남녀노소가 전부 따라서 우상을 숭배하는데 무슨 핑계를 대겠습니까? 이들의 명분은 주께서 이스라엘 족속을 버리고 성전을 버린다고 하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이런다고 하지만 그게 항변이 되겠습니까? 다시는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리라고 하신다고 무슨 이의를 제기하겠어요? 일찍이 모세를 통하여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물론 출애굽기에 나 외에 다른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일체 다른 형상을 만들지 말라, 1계명 2계명이 우상 숭배 금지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 기독교에서 신명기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신명기 11장 26절로 28절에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오늘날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고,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면 저주가 임할 건데, 하나님 명령을 듣지 아니하는 1순위가 바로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상은 하나님 이외의 다른 신 자체이거나 무언가 피조물의 모습을 새겨 만든, 예를 들면 금송아지 같은 물건이거나, 그게 아이돌이라는 거예요. 아이돌, 원어가. 또 성인의 얼굴 따위를 그린 그림, 그것도 우상이 될 수 있어요. 그건 아이콘이라고 그래요. 를 가리킵니다. 그러나 바울을 통해 탐심이 우상 숭배다라는 진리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즉 물건이나 그림이나 다른 우상만 우상이 아니고 우리 마음에 있는 탐심도 우상이다라고 진리를 깨닫게 하셨죠. 그래서 우상이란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이게 지금 옛날 얘기가 아니고 우리 마음에서부터 하나님 대신 신뢰하고 의지하며 사랑하고 매달리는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당신 마음이 매달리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바로 그것이 당신의 하나님이다. 내 마음의 신뢰와 믿음이 하나님도 만들고 우상도 만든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나의 신이 되는 거지만, 내가 하나님 말고 다른 거 매달리고 의지하면 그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람 마음이 만드는 거예요. 존 칼빈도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제조하는 공장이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죠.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빚으실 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원래 우리 마음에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마음이 존재합니다. 아니, 존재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다른 것을 의지하고 순간적인 것, 인간의 손으로 만든 것, 피조세계에 불과한 것을 의지하고 집착하는 마음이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면 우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를 포함하여 오늘 이 시대에 사람들이 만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상은 무엇일까요? 예루살렘 성전에만 우상이 있었다고요? 오늘 시대의 성전에는 우상이 없을까요? 물론 이 교회 건물의 성전, 우리 성도 개개인의 마음의 성전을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오늘 공교롭게도 네 가지 우상을 말씀하셨는데 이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비슷해요. 사람들은. 하나씩 해볼까요? 오늘날 현대판 질투의 우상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시는 대상이 뭘까요? 교회당 자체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당을 너무 잘 지어가지고 말끝마다 교회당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인지 기도하는 집인지 진리의 터인지 여부를 따져보지도 않고 무턱대고 성전 타령을 하면서 자랑질을 일삼으면 성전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면 나 자신도 질투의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판 각종 형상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곤충, 소, 소유의 우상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돈이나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우리가 그런 것들을 그림에 그려놓고 우리 집에다가 사면의 벽에다 그려놓고 늘 바라보지는 않지만 우리의 마음판의 벽에 다 그려져 있지 않나요? 돈이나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은 현대사회, 특히 경제사회에서 필요 불가결한 요소들이긴 하지만 너무 집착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요긴하게 쓰이는 수단에 불과한 것들을 사람들이 무서운 우상으로 만들고 있어요. 현대판 담무스의 우상은 뭘까요? 담무스. 이게 바알 신앙이거든요. 바벨론의 바알 신앙입니다. 번영과 성공의 우상입니다. 번영과 성공의 우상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한번. 교회도 예배가 아닙니다. 규모와 외형과 숫자와 비율이 어마어마한 권세를 행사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만 우상이 있다고요? 마지막으로 현대판 태양의 우상은 뭘까요? 힘과 권세의 우상입니다. 현대판 태양 숭배의 교주는 니체예요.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고 얘기하고 현대 기독교인들 다 나약한 인생들만 믿는 옛날 종교, 썩어빠진 종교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니체 자신이 정작 강조한 건 권력의지예요. 권력의지. 권력을 신으로 삼았어요. 니체는. 태양 우상에 해당합니다. 인정의 우상도 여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게 인정의 우상이에요. 사람들이 다 나를 바라봐 주기를 바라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바라요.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마음이 상해해요. 하나님의 인정이 아니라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고 애쓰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해하고 실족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인정의 우상입니다. 태양의 우상에 해당합니다.
오늘 예루살렘 성전에 네 종류의 우상이 있고 그 우상들을 향하여 제사장, 장로들, 남녀노소 말할 것 없이 전부 우상을 향하여 엎드리고 불을 피우고 숭배하는 모습을 보고 에스겔이 충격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여주시려고 에스겔을 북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려가셨죠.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성전에는 우상이 없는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있겠죠. 만약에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우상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상을 혁파해야 합니다. 우상 숭배를 우리 가운데서 남김없이 소멸해야 합니다. 십자가 신앙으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태양 숭배하고 담무스 신앙은 십자가 신앙하고 전혀 맞지 않습니다. 반대 방향입니다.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인정받으려고 하는 하나님 중심 신앙을 회복해야 합니다. 에스겔에게 이걸 왜 보여주셨겠어요? 내가 다시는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다시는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내 노여움을 일으키고 나뭇가지를 코에 둔 우상 숭배를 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섬기라는 계명도 어기고 백성들을 잘 돌보라고 했는데 이웃 사랑도 실천하지 않고, 그래서 내가 너희를 떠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한 버림은 아닙니다. 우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 통해서 정신을 번쩍 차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다시 한번 주께로 돌아가는 그러한 신앙을 회복하라는 마음으로 주신 말씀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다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 신앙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거는 겉에 보기에 막 외형적으로 화려하고 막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겉으로 드러나게 폼나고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도 인정하지 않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할 수 있어요. 만약 그런 일을 겪으신다면 아, 내가 잘 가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우상을 혁파하고 우리도 알게 모르게 만들어 놓은 이 우상, 사람의 마음이 우상 공장이라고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낸 이 우상들을 혁파하고 하나님 중심 순수한 신앙으로 다시 돌아서는 이 새벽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황금잔 시인이 아침 햇살 비칠 때 태양을 바라본 게 아니라 태양보다 더 눈부신 우리 주님을 생각한 거예요.
그런 신앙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우리 가운데 던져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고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늘 회복하고 늘 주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신앙의 가식적이고 더럽고 우상숭배적인 요소를 제거하고 오직 순수한 하나님을 향한 신앙만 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